세상 이야기, 상상 이야기, 만들기 이야기, 사랑 이야기. 벚꽃과 매화. 오늘은 벚꽃과 매화, 아름다운 두 꽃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벚꽃과 매화는 어떤 나무의 꽃일까요? 벚꽃은 장미목 장미과의 낙엽이 지는 넓은 잎 큰 키 나무예요. 매화는 장미목 장미과의 낙엽이 지는 넓은 잎 작은 키 나무랍니다. 언제 어떤 색깔의 꽃이 필까요? 벚꽃은 삼월과 사월 사이에 흰색 또는 연분홍색 꽃이 피어나요. 매화는 흰색, 붉은색 등 다양한 색깔의 꽃이 이월 말부터 피어난답니다. 꽃잎이 달라요. 벚꽃의 꽃잎은 바깥쪽에 오목하게 파인 홈이 있어요. 매화의 꽃잎은 홈이 없이 꽃잎 전체가 둥그런 모양이랍니다. 꽃받침이 달라요. 벚꽃의 꽃받침은 뾰족하고 가느다랗게 생겨서 마치 별 모양 같아요. 매화의 꽃받침은 붉은색이고 꽃잎과 마찬가지로 둥그런 모양이랍니다. 꽃자루가 달라요. 벚꽃은 나무와 꽃 사이에 긴 꽃자루가 있어요. 매화는 나뭇가지에 딱 붙어서 핀답니다. 꽃의 향기가 달라요. 벚꽃은 꽃의 향기가 거의 없어요. 매화는 꽃에서 강한 향기가 난답니다. 나무 껍질의 색깔이 달라요. 벚꽃의 나무 껍질은 자갈색을 띠며 매화나무에 비해 흰 편이에요. 매화나무의 껍질은 검은빛을 많이 띠고 있답니다. 열매가 달라요. 벚꽃은 꽃이 지면 그 자리에 버찌라는 열매가 열려요. 매화는 꽃이 지면 그 자리에 매실이라는 열매가 열려요. 여러분들 이제 벚꽃과 매화를 구별할 수 있나요? 그럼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